이 떡은 너희를 위해서 씻길린 나의 살이다. 받아 먹어라. 이 잔은 너희 죄를 씻기 위해서 흘린 나의 피다. 받아서 마셔라. 빵을 받아들고서 먹을 때에 이 빵은 진짜 예수님의 살이야. 파리 바게트에서 산 빵이 아니야. 진짜 예수님의 살이야. 난 지금 예수님의 살을 먹고 있는 것이야. 그러고서 그 빵을 먹는 분이 몇이나 되겠어요? 여러분들은 그런 믿음으로 성만찬에 참여하십니까? 사실 믿음으로 받아들인다고는 하지만 그 말이 정확한 의미가 뭔지 이해하고 그 빵을 받아들이기는 쉽지 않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종교개혁이 일어난 이후에 종교개혁가들 사이에서도 여러 가지 뭐 논쟁이 일어나지 않겠습니까? 여러 가지 신학적인 문제 또 교회의 문제로 논쟁이 일어나는데 종교개혁가들 사이에서도 가장 격렬하게 논쟁을 하고서도 그리고 가장 오랫동안 논쟁을 하고서도 결국에는 합의를 보지 못한 것이 바로 이 성만찬 논쟁입니다. 성만찬에 관한 논쟁.